네, 안녕하세요. 달님별님과입니다. 오늘 목소리 이상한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감기 걸려가지고 기침 소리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아까 찍다가 다시 찍게 되었어요. 얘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. 잠시만요. 2호 리얼레드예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얘는 가격은 4,000원 되고요. 이 원본으로는 빨갛게 나오는데 지금 화면으로는 핑크색으로 나와요. 얘는 친척 언니가 준 건데요. 토니모리 크리스탈 스틱 아이섀도우고요. 그냥 제가 아는 언니가 줬어요. 눈 밑에 바르는 건데 애교살로 바르는 거예요. 요거는 좀 커서 바르겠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금빛이에요. 그 다음에 얘는 니베아 종류가 세 가지 있는데요. 워터, 딸기, 체리가 있어요. 약간 골드빛? 골드빛이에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 가지 종류가 있다는데 얘가 체리, 워터, 딸기예요. 1등, 2등, 3등인데 하나 더 했는데 얘는 꿀이에요. 4개 있어요. 4개. 일단 얘는 딸기. 요렇게. 거의 3,000원? 4,000원? 저 그렇게 샀는데 엄마. 약국에서 주로 본 것 같아요. 색깔 없고, 색깔 없고, 꿀이랑 얘는 색깔 없어요. 체리는 요렇게. 요거는 더쌤 샘물 리얼 틴트 2호 오렌지예요. 양은 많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그 친구랑 같이 교환해서 받은 거고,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제일 안 쓰는 건데 쓰긴 쓰는데 별로 안 써요. 얘는 에뛰드하우스 스윗 래피시 캔디 스틱 3호 눈 찡긋 네모난 캔디고요. 색깔은 요런데 이렇게 약간 좀 핑크색이 나요. 좀 핑크색? 윤기도 있고 4,000원? 3,000원대이고요. 요거는 이제 거의 다 썼는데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몇 호지? 잠시만요. 3호 오렌지 레드예요. 빈 병으로 써가지고 제가 받침대가 없어가지고 지금 1호, 2호, 3호 있고요. 4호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얘가 제일 아끼는 건데 얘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쉐이킹 틴트 하나 남았을 때 바로 샀어요. 여기 밑에가 아무래도 물? 아닌데 색깔 있는 것 같고 위에가 그거 같아요. 얘네들을 shaking이라서 흔들어줘야 돼요. 근데 색칠을 보면 진짜로 이렇게 나오는데 발라보면 진짜 짱 좋아요. 6,000원? 그냥 부시고 그냥 립스틱 펌프는 아닌데 그냥 쓰고 있고요. 얘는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입니다. 2호 주이시 레드고요. 초점이 안 맞을 수 있어요. 이게 안 보인다. 전 얘를 가장 많이 써요. 놀러 갈 때나 좀 그런데 자주 써요. 틴트가 꽤 많다 하는데 전 조금밖에 없어요. 얘는 로션인데 그냥 있고요. 이제 틴트가 이게 끝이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 있는데 하나는 지금 다른 데 있어가지고 잠시만요. 한 번 더 가져와 볼게요. 네, 하나가 얘인데 얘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1호 베리 레드예요. 1호, 2호, 3호 있고 보세요. 1호, 얘가 3호.
얘가 2호예요. 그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제가 요즘 제가 세뱃돈 좀 받아가지고 이번 주에 살라 해요. 그래서 돈이 5만원 얼마, 4만원 얼마 있기 때문에 올때 후기도 또 찍을 거예요. 이렇게 이 발색 보여드릴게요. 아, 얘네요? 죄송해요. 2호 Real Red. 아, Berry Red예요. Berry Red. 1호 Berry Red. 얘 아니에요. 얘예요. 더러운 모양을 부탁드리고요. 이거 기름이에요. 기름. 보라색깔, 약간 보라색깔. 손등에 뭐 테스트로 확인해 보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되게 좋아요. 이렇게 있습니다. 틴트가. 아까 설명해드렸듯이 얘는 거울이고 이렇게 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도 이렇게 기댈 수 있어서 이렇게 보고 할 수도 있고 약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편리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향수는 전 요거밖에 없는데 미스트 향수예요. 여기 지금 보이실려나 보이겠는데 잘 안 보여요. 투명색이라서. 읽어드리자면 향기 미스트거든요. 다이소에서 샀고요. 베이비 파우더 향입니다. 원래 두 개였는데 하나는 베이비 파우더, 하나는 아쿠아였는데 아쿠아는 수련할 때 잊어버렸어요. 얘는 냄새가 너무 좀 강해서 딱 한 번만 뿌려요. 냄새가 너무 강해요. 그래서 별로 안 쓰고요. 일단 이게 제 파우치였고요. 파우치 꽉 찼어요. 그 다음에 핸드크림인데 제가 꽤 많아요, 핸드크림이. 일단 요렇게 전체 컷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비슷한 게 두 개씩 있어요. 더 있는데 오늘은 여기만까지 보여드릴게요. 얘는 핸드크림 아닌데 그냥 코에 블랙헤드 빼는 거거든요. 더페이스샵에서 샀고요. 근데 안 좋은 점 잘 안 빠져요. 잘 안 빠지고 그냥 괜히 산 것 같아요. 3,000원, 4,000원 이렇게 샀고요. 얘는 성남동 시내에서 샀는데 요게 이쁘고 미샤러브 시크릿 핸드크림 그린 그레이프고요. 얘는 미샤러브 시크릿 핸드크림 체리 블라썸입니다. 전 얘가 더 좋은데 얘가 향이 더 좋아요. 다음 여기 이름이 있어서 안 보여드릴게요. 얘는 더페에서 건데 그냥 핸드크림? 사과향이 되게 좀 진해서 좋아요. 얘가 좀 다 쓴 거고 얘가 좀 별로 안 쓴 거. 얘는 스킨인데 하나에 3만원? 얘도 하나에 3만원인데요. 얘가 스킨이고요. 얘가 로션이에요. 근데 제가 여기에 두드리는 거 소리가 되게 이뻐서 자주 해요. 스킨 페이스 로션 편백나무. 일본 거라서 별로 안 제가 일본 좀 싫어해서. 뜬금없는 얘기 나와서 죄송하고요. 일단 이렇게 6만원. 이게 되게 비싸요, 얘가. 똑같고 색만 달라요. 그리고 매니큐어가 제가 좀 많아요. 그래서 매니큐어 신청하시면은 제가 받습니다, 신청을. 그다음에 얘는 그냥 가루 비비인데 선크림이랑 비슷한 거예요. 되게 비싼 거라고 많이 들리고 있는데 저는 별로 안 써요. 카트린 내추럴 100 미네랄 선크림 자외선 기능성이고요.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보수로 사용되어 있어요. 애들이 카톡 모양입니다. 일단 여기서 그만하겠고요. 일단 이렇게 다시 전체 컷으로 올릴게요. 잠시만요. 이렇게 됐고 이렇게 왕 대왕 입술도 완성되었습니다. 그럼 매니큐어 신청 기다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